있었던 거야.
조리 과정 찍으면서 끊길 때마다 한 번씩 이제 화면 전환해야 되나?
이게 뭐지? 디이지. 디이지.
이 버터요.
아. 여기 다 동물원 진짜 예쁘다.
아, 예쁘다.
혜령이가 사진 찍어 올렸던 거예요.
아이고 좋다.
여기 나무 두 개만 없으면 좋겠다. 저 앞에도 있는데.
진짜 그럼 룩이 딱인데. 뭐 먹어?
골라. 이쪽으로만. 어.
응.
재료 아닙니다.
걸렸어.
음. 우리도 먹고 살아야지. 시장기도 있으면 진짜 최악인데.
근데 이상하게 내 차 근처 사람들이 똥 잘 싸는데.
왜?
내 옛날에 그 온천 갔을, 온천 주석 갔을 때도 지하 주차장에 차를 대었는데 차 뒷, 문 뒷바퀴 옆에 사람 똥 그대로 싸갖고 도망갔더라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여기 보세요.
뭐야, 지금 뭐?
사방에, 사방에서 카메라 막혀.
어쩐지 요새 잘생겨진다는 느낌을 받았더니 카메라 마사지 때문이네. 아, 아.
장 보러 하나로마트 가는 길. 저 멀리 흥영이 오고 있습니다. 왜 마트를 가냐면 배추를 까먹었기 때문이죠. <laughs>
아, 너무 예쁘다.
와, 화면으로 보는데도 예쁘네.
밀가루 하나 사가자.
밀가루요? 어디다 쓰게요?
배추전. 와, 좋다. 와, 너무 잘 푼다. 우와. 너 뭐 먹고 싶은 거 없어?
지금 있으면 돼지가 아닐까요? 역시 식자재 마트.
아, 막걸리. <laughs> 이야, 됐다. 아, 막걸리. <laughs> 막걸리는 저기지, 지평이지. 고, 소시. 됐지?
네.
만 오천이백오십 원이에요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
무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고 가야지. 시골 무시입니다. 무시 한 개 오백 원.
어, 갑자기 양념 너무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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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맛있다.
나는 왜냐면 물 내 머리에 갖고 왔으니까.
나도 한 개 물 들고 들어온 거 봤는데.
어, 어, 영상 찍어요? 응. 이거 안 돼. 포기, 일단 포기.
작아 보여. 음?
마라를, 마라를 이렇게 해서 동영상 찍으면 들어오는 거야.
신이 난 모습이네요. <laughs>
무서워, 씨.
야, 근데 그 와인은
손지창 고글이 반지였네요.
놀림의 대명사였다. 분창처럼 농구하면. 럽사지 안 나왔나?
근데 중간에 있는 애들은 이제 슬슬 되는 것 같고요.
애들이 좀 타코야끼들이 문어들이 많이 두들겨 맞았는데요? I'm your taco.
그거 재밌어 보이던데.
응?
요즘에 나온 거 그. 요즘에 좀 큰 거 두 개 나왔잖아요. 이터널스랑 그 듄, 듄.
아, 듀는 이미 영화 팬들한테서는 듀는 뭐 왔다지 뭐.
아, 그래요? 인정받았어요?
어, 인정받았지. 그리고 티모시에다가 티모시한테 완전 그냥 타코야끼. 짠.
타코야키 볼 때마다 옛날 타로로토 마법동자 타로로토 생각나.
에? 그게 뭐죠?
타코야키 좋아하는 애.
전데 저번에도 오코노미야키 소스랑 똑같아.
아, 그래서 그럴 것 같아.
그러니까.
유통기한이 생각보다 기네. 구월 일일까지네. 내년.
오, 예쁘다. 서둘러 주세요. 식기 전에 가스오부시를 뿌려서 오그라드는 걸 봐야 돼.
아, 네네.
아, 뜨거!
<laughs> 몸부림치는 가스오부시들.
됐다. 와.